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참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제 성격이 좀 까칠했나 봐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하고 컵을 같이 나눠서 물을 마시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 잘 관찰하고 계시다가 선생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얘야, 애들은 세상은 서로 어울려서 사는 거야. 물도 좀 나눠 먹고 밥도 같은 데서 좀 먹어보고 이런 것이 살아가는 맛이야 라고 하셔서 그 선생님이 참 많이 기억나네요.
네, 선생님이 기억에 남는 선생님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신데 그 선생님께서는 언제든 학교 매점에 가서 배고플 때 빵을 선생님 이름을 달아놓고 먹어라! 라고 해주신 소중한 선생님이셨습니다. 김혜림 선생님이셨습니다. 김혜림 선생님 사랑합니다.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선생님은 고삼 선생님인데요. 열정적인 모습으로 항상 몸소 실천을 하시는 모습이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이 기억에 남는 선생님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셨던 박종수 선생님이십니다. 저희가 수능 준비를 하는데 너무 힘들지만 저희가 놀러 간다고 할 때마다 어, 그 먼 곳까지 찾아오셔서 직접 먹을 걸 사들고 오셨었어요. 선생님 보고 싶습니다.
우리 선생님은 영어 번역기이다. 왜냐하면 영어를 잘 가르쳐 주시고. 우리 선생님은 천사와 별이시다. 왜냐하면 착하시고 별처럼 우리를 비춰주시기 때문이다. 우리 선생님은 옷이다. 그 이유는 우리를 옷처럼 보호하고 감싸주시기 때문이다. 우리 선생님은 부자이다. 왜냐하면 먹을 것을 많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선생님은 친구입니다. 왜냐하면 같이 장난도 치시고 같이.
우리 선생님은 꽃이다. 왜냐하면 우리 선생님은 꽃향기처럼 친절하시고 우리에게 잘 대해주시기 때문이다.
우리 선생님은 탄산수이다. 왜냐하면 탄산수에 있는 공기방울만큼 기쁨을 많이 주시기 때문이다.
즐겁고 행복할 수만 없겠죠. 때때로 선생님들이 힘들 때가 있어요. 어, 마음이 잘 맞지 않을 때, 어, 선생님의 기대와는 다르게 친구들이 잘 따라주지 않을 때, 그래서 선생님이 기, 선생님의 길이라는 것은 어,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장훈아, 잘하고 있지? 아, 축구도 잘하던데 뱃살이 좀 빠졌으면 좋겠어. 어, 우리 사 학년 화이팅!
안녕.
저는 선생님이란 직업이 진짜 어려운 직업인 것 같아요. 친구들은 학생들은 많이 있는데 선생님 한 명이잖아요. 그러면은 그 스물네 명, 스물다섯 명 친구들의 생각이 다 다르고 다른 짓 하고 있고 장난치고 있고 또 숙제 같은 것도 안 해온 친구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수업 시간 약속도 잘 안 지키고 솔직히 화가 많이 나거든요. 화가 많이 난데 우리 반 친구들, 우리 사 학년 친구들이 좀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 있죠, 분명히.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